고깃집의 평균 가격은 메뉴, 부위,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최근 서울 기준 삼겹살 일 인분 이백 그램은 약 이만 원에서 이만 백 원 수준입니다. 한우 등심 일 인분 백오십 그램은 평균 육만에서 육만 삼백 원으로 부위와 등급에 따라 큰 차이가 있습니다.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. 한우 전문점에서 삼겹살의 추억을 만들어주는 반전 매력남. Tall guy는 아니지만 내면은 great한 English very well 남자. 나의 중국 사랑은 That's true, I'm Chile예요. 한강공원에서 라면에 치킨에 카스 한 잔보단 양쯔강 둔치에서 마라탕에 꿔바로우에 찡따오 맥주를 먹을 것 같은 남자. 태어난 건 한국, 유학한 나라는 중국인데 수상할 만치 영어 쓰기를 좋아하는 김치 버터 마라 비빔밥 같은 혼종의 남자. 칠만 사천 원에 여자 두 명과 데이트가 가능한 기안팔사, 아니 영수 칠사. 방송 섭외됐다고 기뻐하며 상차림을 준비하신 사장님일 텐데 삼겹살 세 줄 팔고 손님은 손님대로 못 받고 소고기집에서 삼겹살을 시켜서 홍보도 안 되고 웬 조그만 애가 계산을 한다고 꼬기꼬기 쌈짓돈, 아니 왠지 한도가 삼십만 원일 것 같은 카드를 내밀면서 까오를 쳐잡으면서 얼마 안 나왔네 라고 했을 적에 주방에서 김치를 가져와서 김치 싸대기를 얼마나 올려붙이고 싶으셨을까요? 인성 좋게 충청도식으로다가 아니 많이 안 시켰으니까 안 나왔쥬 는 정말 마더 테레사 같은 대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영수야, 인간적으로 출연료 받은 건 데이트 비용인 셈 치면 안 되겠냐? 출연료 백만 원, 음, 백만 원 받았잖아. 그거는 쓰고 나오면 안 되는 거야? 네 호주머니에서 돈 나가는 것까지는 안 바랄게. 그냥 출연료 받은 것만이라도 거기서 써주라. 너 차도 없어서 기름값도 안 들었잖아. 설마 차 있는데 기름값 아까워서 안 갖고 오고 그래서 제작진 차 타고 돌아다니는 건 아니지? 이거 좀 신빙성이 있겠는데. 이렇듯 여자한테 돈 쓰는 걸 중국을 욕하는 것만큼이나 싫어하는 영수! 이십구 기 방송 후 과거 영수랑 소개팅한 여자들의 제보가 쏟아졌었는데요. 친구도 인맥도 없어 보이는 친구가 소개팅은 어떻게 했누 싶었는데 죄다 셀프 소개팅, dating 어플을 기웃기웃거린 성과인 모양이더라고요. 그렇게 소개팅 백 번의 신화를 쓴 이 중국 꼬마, 아니 영수, 소개팅 후기는 되게 비슷했는데 존나게 말 많고 자기 자랑을 하고 스킨십 하려고 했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. 첫 만남에 미리 와서 커피를 시켜놓고 앉아있길래 앉으려고 했으나 네 커피는 네가 시키고 오라고 했다는 얘기도 있었죠. 역시 영수 칠사, 극한의 가성비충이죠.
여자를 만나려면 돈을 좀 쓰든가, 돈을 쓰기 싫으면 여자를 만나지 말든가, 하나라도 좀 포기했으면 좋겠는데 여자가 꽤나 좋은지 소개팅을 컨텐츠로 한 유튜브에 출연도 했었더라고요. 여기서도 말은 더럽게 많고 잘난 척도 오지게 하고 그놈의 두부상, 그놈의 두부상 또 호소하고, 아 정말 여자를 진짜 참 좋아하라. 어. 아니 이성에 대한 연애에 대한 의지가 정말 충만한 친구입니다. 두부상 말 나온 김에, 아니 영수는 왜 여자들이 두부상이 이상형이라고 할 때마다 콧구멍을 실룩거리면서 얼굴선을 셀프로 쓰다듬으면서 자기인 양 으쓱한 걸까요? 취두부니 으깬두부니 두부회상이니 이런 말 이제 지겹고 저스트 그냥 궁금해요. 아니, 내가 아는 두부상은 저런 몰골이 아닌데 왜 누가 대체 무슨 말을 영수한테 해줬길래 영수는 찐감자 같은 몰골을 자랑스럽게 훑으면서 두부상을 호소하냐 이 말입니다. 아 그리고 영수띠, 전 여친이 연상이 많았고 연상을 좋아한다는 이유는 혹시 가성비 때문인 걸까요? 누나들이 가성비 있게 만나줘서 누나들이 좋은 건가요? 암튼 영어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고 허세도 잘하고 삼겹살도 잘 먹고 여자도 좋아하고 칠만 사천 원도 쓸 수 있는 통큰 재력의 영수 칠사 부탁인데 이제 가성비 좀 그만 따지면 안 될까? 내 얼굴이 다 화끈거리고 아니 내가 다 창피해서 그래요.